네, 안녕하세요. 주일 예배 마치고 책을 나누는 곳으로 내려왔습니다. 우리 페이스북 친구 박부균님 반갑습니다. 안 와 계시지만 온라인으로 이렇게 만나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다시 돌아가신다고 하는 것이 더 힘들 수도 있습니다. 보시고 또 보시고 또 보신다면 아직 안 돌아가신 거예요. 어, 일분 헛소리, 앤소니 드 멜로의 책을 몇 번 소개해 주시고 조금 더 짚어 올라가니까 한 삼백 쪽에 걸친 독후감을 쓰신 적이 있다고 하니 참 대단하십니다. 분도출판사의 책은 뭐 이렇게 싼 거나 안 싼 거나 표지에 대한 투자를 많이 안 하고 그만큼 책값이 가성비가 높은 책들이 많이 있죠. 아, 정말 이 앤소니 드 멜로는 대단합니다. 내는 책들마다 다 베스트셀러가 되었다고 하는데 우리 친구 박부균님께서 몇 번 글로 올려주셨으니 그것을 보고 저도 입문을 하고 나머지는 큰 책방에 가서 읽고 나오든지 도서관에서 빌려다 읽든지 많은 깨달음과 신선한 자극을 주는 가르침을, 선문답 같은 이야기를 전하고 있는 스승이시네요. 천구백삼십일 년 인도에서 나셨다가 천구백팔십칠 년에 갑자기 타계하셨습니다. 어, 책들을, 아, 이 이야기 때문에 이 책을 한번 다시 되짚어서 나눠야 되겠다 하면 귀퉁이들을 제가 접어두는데, 예, 매 쪽마다 접다가 아예 접지 말고 차라리 무슨 이야기가 그런지 다 그러한데 줄을 좀 쳐서 어, 표기하는 것으로 바꾸고요. 어, 한 페이지가 채 넘지 않는, 길든지 짧든지 책들이 다 이와 같은 식으로 편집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따끔따끔한 가르침들이 책에는 나와 있습니다. 몇 가지만 소개해드리죠. 네, 다 읽지도 못했습니다. 네, 사람들이 불행한 이유는 다 고칠 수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다. 라디오를 샀어요.
그걸 산 곳에 가지고 가서 좀 더 좋은 방송이 나오는 라디오로 고쳐달라고 하면 고칠 수 있겠는가? 허풍이 그렇게 싫어? 자동차 타이어에 든 허풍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안전하게 가는 거야. 익살꾼, 예. 익살꾼은 익살 부리는 자기 자신을 보면서 사람들이 웃게 하는 것이고, 웃음을 주는 선생은 상대방이, 듣는 사람이 그 말씀 듣고 자기 자신을 바라보면서 웃고, 참 듣는 사람이 우스꽝스럽게 웃음거리가 되어 있었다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어서 고쳐나갈 수 있도록 해주는 웃음 주는 선생에 대한 귀한 가르침을 저도 받게 되었습니다. 예, 서점에 가서 해부학 책 주세요. 예, 삼십 년 전에 나왔던 걸 계속해서 재편해서 내놓아요. 이거 새롭게 나오는 것은 없는가 물었을 때에 삼십 년 동안 아니라 이 인류의 역사 이래로 뼈 구조가 바뀐 것도 하나도 없는데 오래된 책을 보면 어떠한가. 그렇습니다. 읽거나 보고, 오래된 책을 읽거나 보고 우리가 새로운 것을 추구해 나가야 되겠습니다. 어, 제가 어떤 소명, 누가를 부르신 예수님 이야기, 이제 누가복음 오 장을 가지고 다시 한번 이야기를 나눴습니다마는, 모든 것을 버려두고 배랑 그물이랑 다 거기 두고 어부였던 사람이 예수님을 쫓아갔다고 하죠. 이와 같이 누가도 의사고 뭐고 다 내려두고 갔는데, 물론 복음을 기록했습니다마는 사도 바울과 함께 선교 여행을 하면서 사도 바울의 아픈 것을, 병을 예수님께서 그냥 고쳐주셔서 선교사 되게 하신 것이 아니고 의사 누가를 딸려서 보내주셨으니, 의사는 끝까지, 누가는 끝까지 의사 맞죠. 저는 고등학생 때에 소명을 받았습니다. 그러면 소명을 받기 이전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 말로 <laughs> 다 할 수 없을 정도로 아무것도 못해요 하는 정말 그 못해 신앙으로 엄격한 신앙의 양육을 받으면서 가정에서 자랐지만, 별의별 나쁜 짓들을 다 하고 자라다가 우리 아버지가 장로님이신데 내가 이러면 안 되는데 하면서도 나쁜 짓을 계속하다가 또 어느 날 회개하고, 그 다음에 그 외에 남의 학교 교과서를 갖다 읽었을까요? 고등학생 때에.
종교라고 하는 교과서, 미션 학교의 그 기독교겠죠. 시험 보면 풀어야 되는 내용들이 교과서에는 있을 것이고, 그 안 그래도 하기 싫은 공부를 나는 남의 학교 것이다 보니까 안 해도 되는 것을 가져다가 한번 보면서 그 속에서 가난하게 사는 목사들의 모습 이야기하면서 너 이거 되라. 아니 나는 아니야 <laughs> 그랬는데 여러 번에 걸쳐서 부르시는 것을 느끼고, 아, 여기에 기쁨으로 순종하고 나아가야 되겠다 생각하고 그것이 소명이 되었죠. 첫 번째 소명. 아이고, 그 남양주 영화 종합 착용소 건너편에 그 북한강변에 왈츠와 닥터만이라고 하는 커피 박물관, 커피가 나지도 않는 나라에서 커피 박물관을 세운 사람이 있어요. 박종만 사장. 그래서 닥터만인데 건축 일을 해서 돈을 많이 번 양반이 세 번 쇼크 받고 커피 샵을 하고 커피를 공부하고 우리나라의 커피 박물관, 커피 농사를 조금 이렇게 짓습니다. 기후대가 따라주지 못하기 때문에 여기서 나는 커피를 마실 수 있는 정도는 못 되지만 또 어떻게 커피를 원예를 하는가까지 가본 사람이죠. 첫 번째 쇼크. 일본에는 커피를 볶는 일만 하는 장인 사십 년 동안 하신 분에게 커피를 어떻게 볶는 겁니까? 여쭤봤더니 내가 정말 이 일을 사십 년 동안 했는데 아직도 몰라. <laughs> 뭐라고 대답을 못하더라는 겁니다. 그날의 날씨 따라 다르고 모든 물리적인 조건을 맞추었다 해도 그때그때 다른 것이 커피 볶는 일이다. 쉽게 말씀드려서 태워 먹기도 하고 하는 만큼 하는데 이게 잘 볶아지지가 않기도 하는 것 있다는 거죠. 여기에서 쇼크를 받았다고 하는 거예요. 또 한 번은 나름대로 커피를 한다고 하는 이 일본의 선진 문화가 커피를 한 다섯 종류까지 섞어서 마시는데 이탈리아에 갔더니 한 삼십 종류를 섞어서 마시더라고 하는 거죠. 두 번째 쇼크를 받았고, 뭐가 먼저인지 모르겠습니다. 세 번째 쇼크는 뭐냐 하면 그 옛날에 유명한 작가들이 앉아서 커피를 한 잔 시켜놓고 소설 쓰던 그 자리가 있는 커피숍들이 프랑스에는 있다는 거죠. 그 자리에 한번 앉아서 커피 마셔보려고 한 한 달씩 예약을 넣고 거기에 앉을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런 커피의 좋은 문화가 우리나라에 정착되기를 바라는 것이 일종의 자기의 사명이 된 것이죠.
우리나라 뭐 농부들도 이제는 다른 것 아니고 새참 사이사이에 식사하고 누구든지 예, 커피라고 하는 것을 마시고 있는데, 제대로 된 커피 문화를 이 땅에 또 새롭게 정착시키기 위해서 커피에 뛰어드신 분. 그렇다면 저는 세 가지의 쇼크를 받아봤나. 세 가지 아니라 더 많은 쇼크를 받으면서 그래요, 목회자가 된다고 하는 거에 대해서 이런저런 쇼크, 충격을 받으면서 아 그래, 나를 되라고 하시는구나, 이 일 계속 하라고 하시는구나 하는 이런저런 소명의 재확인의 장면들이 있었죠. 자, 여러분, 그리스도인으로 산다고 하는 것, 초급이 있고 중급이 있고 이제 고급으로 넘어가고 고단수로 넘어가는 데가 있죠. 계속해서 초짜로 초급으로 머물러 있을 건지, 그래서 얼마 시작한지도 못한 사람한테 두드려 맞고 깨어질 건지, 그 반대편에게 지지 않으려면요, 그 쇼크를 좀 받아야 되죠. 책 읽는 것에 대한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야기는 계속되겠지만 오늘 온라인으로라도 또 페이스북의 모든 친구 여러분, 이 장면을 보고 계신 모든 분들 반가웠고, 나를 이런저런 찌릿찌릿한 번쩍하는 순간을 통해서 불러주시는 것, 나에게 말을 거는 그 장면을 포착해서 우리가 발전되고 또 세상이 살기 좋아지는 줄을 믿습니다.